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아름입니다. 오늘은 단마토와 비슷한 달콤한 맛의 토마토를 저렴한 버전으로 만들어 보실 수 있게 소개를 하려고 해요. 슈스스 한혜연 씨가 다이어트 일 등 공신이 단마토다 이러면서 검색어상에 단마토라는 걸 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단마토는 기존의 토마토보다는 훨씬 단맛이 나게끔 재배된 토마토거든요. 근데 문제는 가격이 비쌉니다. 특수 공법으로 재배된 토마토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어서 저는 사실 먹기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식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지속성이거든요. 장기 레이스라고 생각했을 때는 저렴한 채소들을 인터넷으로 구입하는 편이거든요. 쿠팡이나 지마켓이나 검색해보면 토마토 오 킬로그램, 주스용 쭉 이렇게 저렴한 것들이 나와요. 그중에서 상품평도 좋고 저렴한 것들을 골라서 많이 사놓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단맛을 추가할 수 있는 감미료가 필요해요. 감미료는 설탕을 대체해서 단맛을 낼 수 있는 것들이 감미료예요. 모든 감미료들은 저칼로리, 거의 칼로리가 없고 체내에 흡수됐을 때 혈당을 바로 올리지 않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설탕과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으니까. 감미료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천연 감미료가 있습니다. 스테비아는 스테비아라는 잎에서 단맛을 추출해서 만들어낸 가루예요. 그게 스테비아고, 여러 가지 천연 감미료의 종류들이 있어요. 뭐 알룰로스, 라칸토도 있고, 이 종류마다 설탕의 양보다 소량을 썼을 때도 굉장히 많은 단맛을 내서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는 설탕보다 이삼백 배 정도 높은 단맛을 가지고 있고, 단점은 가격대가 조금은 있어요. 설탕보다는 훨씬 비싸고요. 가격대를 생각하신다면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다는 게 단점이고요. 또 다른 종류로는 인공 감미료가 있어요. 얘도 안에 들어가서 혈당을 올리진 않는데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단맛이에요. 제로콜라나 다이어트 콜라에 들어가는 그 단맛이 인공 감미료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피클이나 이런 거 담글 때 나랑드 사이다나 제로콜라를 설탕 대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콜라에 들어가 있는 아스파탐, 사카린도 인공 감미료에 들어가고요. 저는 아스파탐 종류의 sweetener를 쓰고 있어요. 장점은 가격이 쌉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직구로 사게 되면 천오백 봉지에 삼만 원 초반대, 피클을 담글 때, 김치를 담글 때, 모든 단맛을 첨가할 때 그 인공 감미료를 써요. 이 인공 감미료는 조그만 요만한 봉지 하나가 수북한 설탕 하나의 단맛을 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인공 감미료를 선호하는 이유는 사실 가격 때문이고, 휴대가 간편하고, 또 한 가지는 인공 감미료의 맛이 쨍한 단맛이에요. 천연 감미료는 은근히 입에 이렇게 묻어나는, 입 안에 이렇게 감싸는 단맛이 나고요. 저는 좀 그 쨍한 단맛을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 입맛에는 천연 감미료보다 인공 감미료가 더 맞아서 저는 인공 감미료를 먹고 있고, 단점은 아무래도 천연 감미료보다는 인공이라는 게 살짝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죠. 그런 게 너무 걱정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상을 살면서 먹는 음식들이 아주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도 있지만 가끔씩 이따금씩 소량을 섭취했을 때는 그게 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제로콜라 하루에 이 리터씩 먹지 않는 이상 한 캔 정도를 마시는 거는 제 경험상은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더라. 그래서 저는 인공감미료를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달콤 토마토를 만들기 위해 단맛은 이 감미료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추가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퍼락, 지퍼락 봉지나 아니면 그냥 비닐봉지나 플라스틱 통 하나 준비했어요. 그러면 준비 끝! 잘 섞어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 토마토 당연히 있어야겠죠. 토마토. 저 박스를 구매를 하거든요. 작은 토마토 세 개에 요거 한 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설탕 수북한 한 스푼. 제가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이런 거 준비해. 이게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먼저 깔아줘요. 왜냐면 토마토에 얘를 투하를 하면은 토마토에 뭉칠 수가 있어요. 통에 먼저 이렇게 담아둡니다. 담아둔 다음에 이 통에다가 이제 토마토를 잘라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잘랐습니다. 잘라서 짠! 그래서 가루가 이렇게 다 섞이면 토마토에서 약간 수분이 나오면서 얘가 더 어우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짠! 열게 되면 이렇게 너무 간단하죠? 바로 드셔도 되지만 냉장고에 조금 넣어 두셨다가 드시면 얘가 훨씬 더 잘 이렇게 우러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국물까지 싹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럼 다이어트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굉장히 간단해요. 토마토가 있죠? 그럼 토마토를 한 한 접시 정도, 한 접시 정도 내가 뭐 넉넉하게 먹을 양도 괜찮아요. 토마토는 괜찮으니까. 여기다 삶은 달걀 두 개, 두 개 딱 이렇게 해서 한 끼. 한 끼는 내가 다이어트식으로 해봐야겠다. 그런데 나는 무염식에 닭가슴살을 먹기는 너무 어, 괴롭다. 그리고 단맛이 그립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토마토 만드셔서 달걀 두 개랑 드시면 저렴한 가격에 음, 제가 봤을 때 어느 기간 정도는 계속 무리 없이 드실 수 있고요. 얘 만들어 드셔보시면 정말 신세계라는 것을 어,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여러분의 다이어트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